간첩 사건 판도라. 오늘 보도에 따르면 정치인의 전 보좌관이 북한과 접촉 후 정보까지 보고했다라는 정황을 국정원이 포착했다고 합니다. 정치권 인사 A씨, 정치인의 전 보좌관이라는데 국가보안법 위반 의혹 내사 중이다. 이천십육 년경 A씨가 베트남에서 북측 인사를 접촉했다. 이후 서울에서 인터넷 사용해 북, 북한의 난수표, 암호문 보고를 했다라는 보도 내용이 오늘 나왔습니다. 정익진 변호사님, 이거 어떤 내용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 그 국회의원 전 보좌관이 베트남에서 이제 북한 그 대남 공작 요원이겠죠. 그런 사람들과 접촉해가지고 이런저런 교육을 받거나 이런저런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 그 받은 교육에 따라서 서울에 와, 와가지고 난수표, 일반적인 내용을 이렇게 보내면 이게 들통이 날 수 있으니까 난수표를 가지고 북한에다가 그 다시 보고를 했다라는 그런 내용인데, 이것뿐만 아니고 뭐 다시 이천십사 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고, 그다음에 이천십칠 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고, 더군다나 이제 문제가 되는 지역이 우리나라 방위산업 그 다 몰려있는 공장들이 몰려있는 창원에다가 제주도에다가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인데, 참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게 아직까지 이십일 세기 이천이십삼 년 이 그 대명 백주에도 북한의 충성 맹세를 하고 북한과 간첩 행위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 존재하고 있다는 게 하나 그 충격적인 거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런 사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국정원이 간첩에 대해서는 전혀 그 적발을 갖다 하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야 비로소 이런 것들이 드러나고 있다라고 한 사실도 참 양쪽으로 참 문제가 되지 않, 되는 것이 아닌가.
예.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무인기가 뭐 별겁니까? 무인기 한 이천만 원밖에 안, 안 한다고 하는데 그 무인기 가지고도 우리 사회가 시끄러워, 시끄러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다 같이 그 인식해야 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게 하면 제주 간첩 의혹을 받고 있는 그 사건 관련해서 접선했던 북한 공작원이 이천십사 년에도 이름을 올렸던 그 공작원이었다라는 보도도 있습니다. 그때 그 북한 공작원이 죽지도 않고 또 돌아왔다. 뭐 그런 겁니다. 소위. 진보당 제주도당 전 위원장 강모 씨가 이천십칠 년 캄보디아에서 북한 공작원 김명성을 접선했는데 대북 보고문 암호화 방식 등을 교육받았다고 해요. 이후 제주 지역 시민단체 인사들과 반국가단체 한길회를 설립했죠. 북지령에 따라서 노조 시민단체 등의 동향을 파악하고 반미 반보수 활동을 했는데 저 북한 공작원 김명성, 캄보디아에서 만난 저 사람이 알고 봤더니 이천십사 년 베트남에서 피씨방 간첩 B씨에게 지령문을 전달한 인물과 동일한 인물이다. 이천십육 년 체포 당시 피씨방에서 국내 시민단체 등의 대북 보고문을 작성하게 했던 인물과 동일했다는 겁니다. 결국 같은 북한 공작원에게 수년째 우리나라의 정보원들이 어, 북한 정보원 노릇을 했다라는 겁니다. 어, 혐의인데요. 어, 국정원이 조금 더 샅샅이 이 의혹 파헤쳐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육십 초 광고 보고 돌아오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죠.